다음 운동은 요 동작에서 응용이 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을 우리 외줄타기 하듯이 좁게 서볼 겁니다. 좁게 서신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돌려봅니다. 이렇게 발을 좁게 서시면 아마 몸통이 많이 불안하고 균형이 많이 불안한 상태일 텐데요. 중요한 건 제가 계속 강조했던 거는 천천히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지 균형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응용 동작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런지 동작을 해볼 건데요. 자, 오른발을 앞으로 편히 내디딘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회전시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균형이 많이 불안하기 때문에 천천히 동작을 실행해 주셔야 돼요.